안녕하세요, 단테리움입니다. 어제 제가 다른 날이랑 똑같이 꿀잠을 자고 일어났는데 뭔가 알림들이 엄청 와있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하고 봤더니 아니 유튜브 해킹을 당했다는 거야. 자다 일어나서 정신 못 차리고 천천히 봤어.
이 뭔 개소리야!
아니 구글 메일 잔뜩 와있더라고. 근데 그날 새벽 6시까지 한국 축구하는 거 보다가 잠들었는데 저 메일들이 6시 반쯤에 와있었고 심장 두근두근 해갖고 유튜브 들어갔더니 비번 틀리다면서 3시간 전에 변경을 했대. 로그인이 안 되니까 유튜브에 단테리움 쳐서 들어갔더니 이름이 테슬라로 되어 있고 미친 일론 머스크가 내 채널에 라이브를 하고 있더라고. 황당하지. 나는 보안 2단계 인증까지 해놨는데 인증코드 받아서 내 채널을 먹었다니까? 그래서 네이버에 유튜브 해킹을 검색해봤더니 당한 사람들이 겁나게 많더라고. 심지어 연예인이랑 정부에서 운영하는 채널들도 많이 털렸더만. 그래서 복구가 되긴 하는 건가 해서 봤는데 100%는 아니어도 복구가 되긴 되는데 이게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를 모르는 거지. 4개월 걸린 사람도 있고 2시간 걸린 사람도 있다는 거야. 그래서 금방 계정 복구했다는 사람들을 알아보니까 구독자 10,000명 이상을 보유한 유튜버가 도와주면 수월하게 진행이 된다는 거야. 보니까 크리에이터 지원팀에 문의하기라는 게 있는데 조건이 안 되는 사람은 이렇게 메일로 상황을 설명하고 답변받고 보내고 답변받고 보내고 이지랄 해야 되는데 그마저도 메일 하나 보내면은 답변 받는데 몇 시간이야. 내가 해봤어. 그러니까 오래 걸릴 수밖에 없지. 그래서 나도 진 유튜버들이 있으니까 부탁을 했지. 그랬더니 아이디랑 비번을 넘겨주더라고. 아무튼 그래서 아까랑 같은 페이지를 들어갔더니 채팅하기가 있네. 그래서 채팅에서 상황 설명하고 물어보고 싶은 거 다 물어보고 엄청 친절해. 우리나라 콜센터처럼 따뜻한 느낌은 없고 기계처럼 말하긴 하는데 친절해. 근데 웃기는 건 계정 도용 양식서를 보내준다고 받아서 자세히 적고 접수해놓으래서 알았다고 했지. 근데 말은 친절하게 해놓고선 그 양식서를 4시간 만에 보냈네. 근데 그래도 일 처리는 빨리 해주더라고요. 양식서 보내고 대화 몇 번 하고 계정 복구는 금방 해주던데. 아, 제 채널은 뭐 위반했다고 아예 삭제까지 당했었어요. 물론 유튜브 계정 복구해서 들어가 봤더니 꼴이 처참하더라고. 남아있는 것도 없고 채널명이랑 표지도 안 돌아와 있고. 그래도 해킹범이 아주 개쓰레기는 아니야. 영상 다 삭제된 줄 알았는데 다행히도 비공개로 돌려놓고 삭제된 영상도 있긴 한데 몇 개 안 되더라고. 아니 남의 걸로 라이브는 왜 하는 거야? 근데 조회수가 막 2000이야. 뭐 저거 프로그램 써서 늘려놓고 그래서 계정이 삭제된 것 같기는 한데 아무튼 지금은 무사히 복구가 돼서 정상적으로 검색도 되고 잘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구독자도 80명 정도 빠진 것 같고 멤버십도 날라간 사람들도 있고 아직 손볼 부분들이 있긴 한데 그래도 진짜 다행이에요. 하루 만에 삭제된 계정 복구했으니까 엄청 빨리 되찾았지.
혹시라도 유튜브 해킹당하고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저한테 연락하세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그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가슴 졸이고 있을 텐데 연락주세요. 아니 근데 2단계 인증까지 해놨는데 해킹당하면 어쩌라는 거야. 그리고 하다 보면은 협찬 광고 같은 메일이 많이 와요. 보면은 외국 놈들이랑 나이키에서도 오고 유명 패션 브랜드 뭐 스냅 촬영 사진을 왜 나한테 해주냐고 이런 거 오면 혹시 <laughs> 하고 열지 말고 버리면 됩니다. 저런 메일 잘못 열었다가 해킹당한대요. 다들 hacking 조심하시고 즐거운 물생활 되세요.